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독해연습 칠 과의 네 번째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Euclid, who lived in Alexandria between three fifty and two seventy-five B C, authored the Elements, the most influential geometric book of ancient time. 자, 유클리드인데요. 어떤 사람이냐면 알렉산드리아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 천, 아, 기원전 삼백오십 년부터 이백칠십오 년 사이에 살았던 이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Elements라는 책을 썼습니다. The most influential geometry book of ancient time. 고대 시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기하학 책이었대요. Ptolemy, the king of Egypt at the time, asked for his advice on an easy way to read this book. 자, 프톨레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이집트의 왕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조언을 구했어요. 책을 읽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There's no real road to mathematics, replied Euclid. 자, 왕도는 없습니다. 음, 수학에 있어서 왕도는 없습니다. 라고 유클리드가 대답했습니다. The same is true of elementary mathematics. 자, 같은 것이 사실인데 뭐에 있어서 사실이냐면 초등 수학에 있어서도 사실입니다. However, since it deals with the bottom of tower, the number of layers it establishes is smaller. 자, 이것이 그 탑의 가장 밑에 부분, 초등 수학이 가장 밑에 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그것이 형성하는, 그것이 형성하는 그 층 위의 수는 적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얘기하면 초등 수학에서 배우는 개념의 수는 적다라는 거죠. 쌓아 올릴 게 적다라는 겁니다. There are no long chains as uh, no, no long chains of arguments as in higher mathematics. 자, 긴 주장이 없어요. 뭐만큼? 고등 수학에서만큼 긴 주장은 없습니다. This is one of the reasons it is appropriate, appropriate for children. 자, 그것이 이유 중에 하나인데 어떤 이유냐면 아이들에게 그 초등 수학이 적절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In another sense, though, it is harder. 그러나 다른 면에서 볼 때, 하지만 이것은 더 어렵습니다. Some of its layers are hidden and difficult to discern, as if they were built on the water and thus, thus difficult to view. 자, 그 층위 중에 몇몇은 숨겨져 있고 또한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치 뭐인 것처럼요? 그것들이 어, 물 아래에 수중에 지어지고 그 다음에 보기가 어려운 것처럼. 그러니까 초등수학은 되게 배울 게 별로 없고 가볍긴 하지만 음, 오히려 더 어려울 수 있다. 구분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Noticing them requires perceptive observation. 자, 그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것은 인지적인, 어, 인지적인 관찰을 필요로 합니다.
They are easy to miss and skip. 되게 놓치기 쉽고 건너뛰기가 쉬워요. Elementary school mathematics is not sophisticated, but it contains wisdom. 초등학교 수학은요, 정교하진 않지만 그러나 지혜를 포함합니다. It is not complex, but it is profound. 자, 이것이 복잡하진 않지만요, profound, 되게 심오하고 깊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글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초등수학은 쉽고 정교하지 않지만 심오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However, since elementary mathematics deals with the bottom of the tower, the number of layers it establishes it is, is smaller. In another sense, though, it is harder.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grammar 한번 볼게요. 우선 Euclid 주어고요. 그 다음에 authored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Euclid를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이제 ask for A 하면 A를 요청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의, 그에게 어, 조언을 요청하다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be true of A 하면 A에 있어서 사실이다. 그래서 그 같은 것이 초등 수학에 있어서도 사실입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보시면 the number of 하면은 뭐뭐의 수예요. 그래서 the number, the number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단수 동사가 나옵니다. 왜냐면 the number, 수, 이 수라는 개념이요. 이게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층들의 수는 이라고 해서 얘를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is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as in higher mathematics 하면은 어, 높은 고등 수학에서처럼인데 이게 원래는 이 as there are long chains of arguments in higher mathematics 에서 이 부분이 생략된 겁니다. 왜냐하면 there are no long chains of arguments. 그렇죠? 자, 어떤 주장에 긴 어떤 연쇄적인 체인이 없습니다. 근데 고등수학에는 어때요? 의미상 고등수학에는 있는 거죠. 뭐가? There are long chains of arguments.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 as와 in 사이에 생략된 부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the reasons 하는 다음에 the reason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뭐뭐 하는 방식, 뭐뭐 하는 이유라고 해서 수식해준다고 봐줘도 되고요. 어, 얘는 사실은 여기 사이에 the reason why라고 해서 그 관계부사가 생략된 겁니다. 이유를 나타내주는 관계부사가 생략된 부분이구나. 그 다음에 이제 as if 같은 경우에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easy to miss and skip 하면은 쉬운데 이거 하기에 쉽고 쉬운이라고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놓치기에 쉽고 그 다음에 건너뛰기에 쉬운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서술형 대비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owever, since it deals with the bottom of the tower. 자, sinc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죠? 뭐뭐 때문에 이것이 그 타워의 아, 아랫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the number of layers it establishes is smaller. 자, the number of 다음에 복수명사 나오고 단수 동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단수 동사 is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복수명사 layer를 it establishes가 명사 플러스 주어 동사 형태로 수식해주고 있다. 이 번을 보시면 there are no long chains of arguments as in higher as in higher mathematics. 자, there are 복수명사 뭐뭐들이 있다. 근데 no가 있으니까 뭐뭐들이 없다. 그리고 as in higher mathematics, 어, 고등수학에서의 처럼 라고 해서 이걸 하나의 통째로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시면은 서술형으로 만약에 나왔을 때 대비하기가 쉬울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어, 전체 내용 한번 요약하고 갈게요. 수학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초등수학도 우리가 왕도가 없긴 한데 초등수학은 근데 기본적으로 긴 논증이 없어서 아이들이 이해하기에는 괜찮아요. 하지만 이게 고등수학보다 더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왜냐하면 어떤 수학 포인트들은 식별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통찰력과 관찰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뭔가 관찰을 하고 통찰력을 기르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초등수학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정교하진 않지만 지혜가 담겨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강의 오 번 지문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